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또봇 타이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타이탄은 또봇 X와 또봇 Y가 사방식으로 각각 파체된 것이기 때문에 분리를 해야겠는데요. 우선 가운데 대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요. 우선 또봇 Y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봇 Y 사방식 부분 하얀색 발가락 부분을 위로 한 다음에 또 하얀색 부분을 앞으로 딱 해주세요. 반대쪽도 앞으로 딱 해서 이제 또 트렁크 부분 위로 해서 틈 사이 부분과 잘 맞춰주시면 위에 부분은 완성이 돼요. 이제 키가 작아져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뒤 라이트에 흔들흔들 거리는 꽉 소리 나야 됩니다. 하면 또 Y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또 Y는 프로테콥이고 또봇 X는 소울 랑즈고 또봇 Z는 스포티지 R입니다. 이 또봇 X를 변신시키겠습니다. 또봇 X를 풀 안으로 접어서 옆 창문 부분을 힙 사이즈쯤 되게끔 딱 해주세요. 반대쪽도 딱 해주세요. 저 손을 보시면 손가락이 앞에 나와 있죠? 하나씩 넣어주세요. 그래서 손을 보시면 앞으로 90도, 그대로 뒤로 90도, 옆으로 해주시면 꺾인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반대쪽도 앞으로 90도, 그대로 뒤로 90도, 그래서 꺾인 모양이 나오고 했는데요. 그대로 뒤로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뒤로 해주면 또 다시 완성이 이렇게 돼요. 얘는 앞유리 부분, 또 X 부분 위로 해서 이제 뒤 부분 해서 또 빨간 부분 있죠? 위로 해서 위로 한 다음에 옆으로 그리고 트렁크를 해주고 해주시면 또 X 이런 모양이 나와요. 앞으로 꼭 해주면 또 Y가 완성이 됩니다. 엄마 끝.
잘했어요.